I know your voice, I just can't hear it. I crave your touch, why don't I feel it? You know I trust in your devotion, but it seems you're on some distance.
제13회 대구 국제안경전의 어떤 축하의 의미로 저희들의 개막 식전 공연을 맡게 되었습니다. 이 안경이란 역사가 조선시대 정조왕 때 이 처음으로 안경을 씌우게 됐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저희들은 주제 공연으로 인해서 왕에게 안경을 씌우다라는 그 주제를 가지고 퍼포먼스 패션쇼를 했습니다. 저희들 한류 드라마 패션쇼를 하는 것은 패션쇼 중에서 드라마틱한 스토리가 들어가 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정조가 직접 이 무대에 나와서 조선왕조 실록 때 왕 정치를 펼치는 중에 시력이 나빠서 그 상소문을 읽을 수가 없었다고 대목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그 실록에 나와 있는 그 구절을, 의미를 오늘 패션쇼 퍼포먼스로서 오늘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대구국제안경전의 어떤 안경의 의미와 역사적인 의미를 보여줄 수 있는 무대였다고. 결국은 소리와 춤과 그리고 우리의 의상과 이게 결과적으로는 하나로 어우러지는 게 곧 우리 것만의 어떤 축하 무대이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들은 계속 더 연구하고 더 좋은 훌륭한 어떤 문화를 안고 가는 퍼포먼스 패션쇼 팀으로 계속 발전하고자 합니다. 영상으로 담아가시고 하는 모습을 봤는데 그게 또 더 큰 힘이 되어서 전파되지 않겠나.
I am lost somewhere on the ocean, but I'm waiting on the promise that you will find me and renew my strength. I'll mount up with eagle's wings and fly again. I just wonder when will you walk on water? When will you calm the sea? When will you move this mountain? It is crushing me, yeah. When will you pierce the darkness? When will you speak your peace? When will you breathe your...
우체국 EMS는 143개국의 주요 도시를 2일에서 5일 이내에 전부 다 배달을 합니다. 신속하고 정확하고 안전합니다. 또 하나는 대구 경북의 중소기업에서 수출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수출 기업에 대해서는 우편요금의 13%를 할인을 해주고 있고요. 현재 570개 업체가 이용을 하고 있고 이 지원 사업으로 인해 가지고 매출이 연간 약 18억 원을 이루고 있습니다.
When will you walk on water? When will you part the sea?
今、日本の、マーケットの中にも、たくさん韓国製品が流れてるんですよ。日本で、韓国にも日本製品は入ってるんですが、本当の日本製品はこれだよということで、今回、我々協会組合が、よりすぐりの商品を持って、ジャパンビレッジという人の日本、オールジャパンというくくりで、今回展示をしました。で、韓国のいろんなメガネの関係者に一回見てもらって、どう日本製品が映るかということを一回見てほしいなと思って参加したのが大きな理由です。DIOPSっていうのは、韓国を、国を挙げてのメガネの展示会だと僕は思っています。で、テグっていうと、メガネの産地でもあり、産地である展示会の意味、そういうことが、我々も日本の産地、福井、鯖江で、も同じことをやろうというような意気込みがあって、今は日本の場合には東京でやってるんですが、本当に産地でこういうメガネの展示会やるということは、僕は大きな意味があると思っています。
Enlighten me, yeah. When will you pierce the darkness? When will you speak your peace? When will you breathe your breath of life? I'm smothering.
It's the first time I'm here in Korea. It's really good to be here. So people are really nice and I'm quite happy to show and to present the brand in Korea. Yeah, it's quite interesting. I've seen a lot of people interesting about product made in France, and it's good to be here. So it's really good. Yeah, I'm quite happy.
우리 대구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세계 4대 안경 태산지로 꼽히고 있을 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내 태안경의 90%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번 대구국제안경전은 24개국에서 800여 명 이상의 해외 바이어가 참여해 주셨고 역대 어느 때보다도 성황리에 개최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대구시는 앞으로도 대구국제안경전이 세계적인 전시회로 거듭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으며 안경산업의 디자인 개발과 마케팅을 강화하여 세계 안경산업의 선도적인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올해 13회째를 맞이하는 대구 국제안경전은 해가 거듭될수록 새로운 비전과 발전적인 모습을 갖춰서 이제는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전시회로 발돋움하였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위해 멀리 우리 대구까지 방문해 주신 해외 여러 국가의 안경협회장님들과 바이어 여러분께 감사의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Clap your hands together.
네, 안경이라는 이름으로 이 자리에 함께 하신 여러분을 뵙게 돼서 매우 기쁘고 반갑게 생각을 합니다. 특히 외국에서 오신 여러분들, 우리 한류의 열풍이 전 세계를 지금 이렇게 많이 이끌어 나가고 있습니다. 안경 역시 대한민국 안경이 참으로 아름답고 좋습니다. 여러분들 전 오신 만큼의 어떤 큰 소득이 있기를 바라면서.
제가 대구 가톨릭대학교 총장으로서 이를 위해서 할 역할은 한 가지 있습니다. 대구 안경산업을 뒷받침하고 만들어낼 인재를 육성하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드립니다. 훌륭한 인재 많이 키워내겠습니다. 여러분들 대구 안경산업의 발전을 위해서 제가 건배하겠습니다. 여러분, 건배!
또다시 찾아온 5월의 편지 철새 따라 멀리 하리하리 쓰리쓰리 하라리요 정더님 두고서 내 돌아간다.
하얀 꽃잎이 떨어지던 날 나는 다시 태어났노라.
대구는 안경테 생산에 있어서 한국에서 가장 많이 생산되고 있고 DIOPS 국제 안경전을 지금 14회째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올해는 특히 해외에서 많은 바이어들이 오셔서 올해 그 디옵스에는 실질적인 기업들의 어떤 계약 상담이 좀 많아질 것으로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 디옵스를 더욱더 발전시켜서 명실상부한 세계적인 안경 전시회로 더욱더 육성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